영국의 낭만주의 시인인 윌리엄 워즈워드는 하늘의 무지개를 바라볼 때마다 가슴이 설렌다고 했습니다. 어린 시절에도 어른이 된 후에도 그리고 나 늙어진 뒤에도 제발 그래라 라는 바람을 노래했습니다. 무지개를 보고 더 이상 가슴이 떨리지 않은 것은 이미 죽은 송장과 다름없다 여긴 것이지요. 소설가로 유명한 김동리 선생님은 어려서부터 술을 많이 마시고 까닭 없이 잘 울었다고 하는데 그렇게 잠들고 나면 꿈속은 언제나 무지개였다고 합니다. 무지개 하면 왠지 순수와 동심 그리고 꿈과 같은 것이 떠오릅니다. 어른이 되어도 여전히 신기한 이 무지개는 서양 사람들에겐 일곱 빛깔로 보이고 동양 사람에겐 오색 무지개 빛으로 보인다지요. 하지만 동서양 할 것 없이 무지개에 대한 동경과 신비감은 하나님께서 노아 때부터 우리에게 심어놓으신 동일한 하나의 감각이 아닌가 싶습니다. 많은 성서학자들이 이 무지개를 활로도 번역할 수 있다고 합니다. 화살을 매겨 동물을 사용, 사냥할 때 사용하는 바로 그 활로 말이죠. 이 얼마나 낭만 없는 해석인가 생각했다가 곱씹을수록 무지개보다 활이라는 해석에 더 마음이 갑니다. 구름 위에 무지개를 두었다는 표현은 화해의 선물로 장미꽃 한 다발을 안겨주시는 것 같은데 구름 위에 내 활을 두었다 하면 자신의 팔을 뒤로 두고 꽁꽁 묶어 보이시는 것 같습니다. 내가 다시 내 손을 들어 너를 때리지 않겠다. 내가 차라리 내 손을 묶어두겠다라는 선언을 듣는 것 같습니다. 화해의 징표를 넘은 그분의 자기 포기, 아픈 그분의 마음이 배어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것은 부러워진 회초리, 자기 종아리를 치는 아버지, 십자가에 달리신 하나님을 떠올리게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그분께 좀 잘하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인도 현지에서 여러분에게 성경을 읽어드리는 백환승 목사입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저희도 은혜 가운데 한 주간 잘 지냈습니다. 오늘은 팔월 칠일입니다. 락차반단이라는 날인데요. 약간 어, 오누이의 날, Brother and Sisters Day 같은 겁니다. 그래서 이날에 어, 여자 형제는 남자 형제에게 팔찌를 해주고요.
그리고 그 그런 약간 언약 같은 겁니다. 언약 같은 건데 남자 형제가 여자 형제를 항상 지켜주겠다라는 일종의 언약을 하는 그 언약의 갱신일이 매해 돌아옵니다. 인도 사회는 어, 과거 유대 사회와 비슷하게 남자 여, 그 가족에 남자가 없으면 경제활동 자체가 되게 어렵고 여러 가지 이익에서 배제되는 경우가 많은 철저히 가부장적인 남성 중심적인 사회입니다. 어, 갈수록 그것은 변하고 있지만 여전하죠. 그렇기 때문에 출가한 이후에도 오빠나 남동생이 있는 어, 나, 어, 남편, 남편이 이제 제일 먼저 되는 보호자가 되겠지만 여전히 아버지와 어, 그 다음에 남자 형제들이 중요한 보호자가 됩니다. 만약에 이제 이혼을 당하거나 여러 가지 상황이 되었을 때 어, 남자 형제가 어, 그 아내, 그 여자 형제를 책임져야 하는, 그러니까 아버지가 살아계시면 아버지가 다 하시겠지만 여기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이제 가정에 어, 독립하는 거가 쉽지 않고 여자 형제는 이제 결혼해서 가지만 남자 형제들은 부모님과 같이 살고 모든 수입을 아버지께 드리고 아버지가 그것을 분배하는 형식, 철저히 가부장적인. 물론 이제 어, 어, 개방의 정도에 따라서 그런 분위기를 많이 탈피한 경우도 있지만 아직까지는 그렇게 대단히 이제 아버지 중심적인 사회이고요. 여자 홀로는 여러 가지로 어려운 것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락차반단 같이 어, 남자 여자 형제가 있는 경우 그 남자 형제와 여자 형제 사이에 그런 끈끈한 언약을 확인하는 그런 이제 <laughs> 날입니다. 재미 재미있죠. 그래서 어, 공휴일입니다. 그래서 락차반단 공휴일에서 오늘 그 우리 운전수들도 만날 수가 없고 <laughs> 어, 일이 있어서 연락을 했는데 오늘 락차반단에서 밖에 나와 있다라고 하는데 별 수가 없더군요. 네. 오늘 그 오늘 본문이 이제 무지개 언약에 관한 건데 공교롭게도 네, 락차반단 언약의 날 어, 하게 되었습니다. 어, 인도는 계속 우기 우기고요. 어, 우기에서 비가 많이 왔다 갔다 하고 비가 안 오면 많이 덥고 어, 또 비가 오면 좀 식었다가 근데 또 습도가 높고요. 그 다음에 망고가 이제 거의 끝물에 다가옵니다. 좀 이번 주에 이제 한 단기팀이 한 열 분 정도 오시는데 그분들이 이제 망고를 엄청 기대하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끝물 망고를 엄청 많이 사둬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하루가 다르게 망고 값이 올라가고 있는 어, 그런 때입니다. 어, 팔, 팔월은 이제 flood, 이제 홍수가 있을 수 있는 강가강 쪽에 flood가 있을 수 있는 기간이고요. 강물은 많이 불어 어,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별일 없이 잘 넘어가기를 바라고 있고요. 저는 한국 교원 자격증, <laughs> 네. 중간고사를 얼마 전에 보고, 그 다음에 레포트. 중간고사보다 레포트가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여섯 과목, 그래서 여섯 개의 레포트를, <laughs> 어, 괴발, 세발이라고 하죠. 네. 네. 어쨌든 최선을 다했었는데 참, 네. 어, 여섯 개 써야 되는데 네 개 썼습니다. 앞으로 두 개 더 <laughs> 마음을 써서 내야 되고요. 이, 이번에 이거 하고 이제 실습을 하면 한국어 교원 자격 이 급 자격증이 나고요. 학부에서 한국어 교원 관련된 학사 자격이 나오는 겁니다. <laughs> 네. 인터넷으로, 네. <laughs> 인터넷으로 강의를, 학사 졸업을, 어, 거의 이제 하게 되었는데요. 앞으로 좀 남아있지만 마지막까지 열심히 공부해서, 사실은 열심히, <laughs> 공부는 열심히 하지 못하고 이렇게 눈치껏 시험 보고, 어, 이제 레포트도 엉성엉성하게 아무튼 써내야 되니까 아무튼 열심히 쓰고 있는데, 어, 항상 그런 것 같습니다. 지나가 보면 참 열심히 하고 싶은데 열심히 안 돼서 아쉽구나 하는 생각을 <laughs> 늘 하면서 사니까, 어, 오늘 열심히 하고, 어, 오늘 주어진 거 최선을 다해서, 어, 그때그때, 어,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구나 <laughs> 그런 생각을 다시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어, 본문을 보면요. 창세기 구 장 일 절부터 십칠 절의 내용입니다. 제목은 이제 내 활은 구름 사이에 둔다. 오프닝에서도 이야기했고 오늘 몇 가지 포인트 중에서도 가장 저, 저에게 많이 가슴을 두드렸고 의미 있게 나왔던 부분입니다. 어, 구 장은, 창세기 구 장은 이제 홍수가 끝나고 노아의 가족들이 땅을 밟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 제사로서 예배를 드린 이후에 하나님께서 땅을 밟은 제사, 제, 제사라는 것은 어떤 예, 예배의 의미죠. 예배를 드렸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만남을 의미합니다. 홍수 이후에 하나님과의 첫 만남, 만남의 자리가 마련되어 주었고요. 또 의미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마치 협상 테이블이라고 하면 좀 어감이 좋지 않은데, 이렇게 지나간 소회를 돌이키면서 하나님과 마주 앉은 그런 자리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마음을 이렇게 노아에게 말씀해 주시죠. 어, 예배를 드리고 난 노아와 그의 가족이 하나님께서 다시 말씀하시는 것, 명령하시는 것은 다시 생육하여 번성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셨을 때 하나님께서 그 첫 인간들에게 명령하셨던 거고요. 이제 그 명령이 재갱신되어서 노아와 그의 가족들에게 주어지게 됩니다.
어, 창조 부분에서도 이야기를 했지만 다시 생육하여 번성하라는 것은 어, 그냥 수적으로 번성하라는 의미를 넘어서 이것을, 이 모든 것을 다스리고 가꾸고 어, 하나님 지으신 것이 어떤 것인지 어, 누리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비, 단순히 아름다운 경치를 충분히 보고 경탄하라는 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 세계를 관찰하고 어, 개발시키고 어, 인간이 이미 주어지지 않은 어떤 가능성을 만들어낼 수는 없지만 이미 그것 가운데 있는 것들을 발견하고 어, 그것을 말미암아 더 유익하고 더 의미 있는 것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어, 능력이 있죠. 결국 과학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만드신 자연의 원리들을 발견하고 그 원리들을 인간이 좀 더 유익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길들을 이렇게 발견해 나가는 거죠. 그것이 바로 기술의 발전이 되겠고요. 어, 전화기가 만들어지기 이전에도 어, 전화기란 그, 그 떨어져 있는 두 사람이 서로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 기술의 잠재력은 하나님이 이미 만든 자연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어, 벨이 발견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는 무선, 무선 전화기로 어, 놀랍죠. 지금 핸드폰으로 한국과도 통화를 그냥 할 수 있죠. 무선도 없이 그냥 전화기로만도 어, 전파를 통해서 어, 정말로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멀리 있는 곳에 있는 사람과 실시간으로 통화가 어, 가능합니다. 이 모든 것들이, 이 모든 것의 가능성이 하나님께서 이미 이 세상을 만드실 때 만드셨다는 거죠. 교향곡을 만드는 사람은 어, 음 자체를 창조해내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소리를 만드셨고, 그 다음에 도구들을 만드셨고, 그 도구들은 어떤 특정한 소리를 낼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인간들은, 음악가들은, 또 악기를 만드는 기술자들은 그것을 발견했고, 그리고 인간은 그것을 조화롭게 조직할 수 있는 어떤 어, 작곡의 기능을, 능력을 어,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없던 것을 만든 것이 아니라 이미 있는 것들을 발견하고 그것을 조합하고 그래서 아름다운 음악을 만드는 거죠. 그림도 마찬가지고 삶의 모든 영역이 그렇습니다. 그런 가능성들, 그런 능력들, 잠재력들 하나님이 주셨고, 인간은 그것들 하나하나 발견해내고 경이롭게 어, 발견해 나가는 것이죠. 하나님의 그 창조와 어, 그 우주 가운데, 하나님 창조하신 세계 가운데 부어주신 그 놀라운 가능성의 영역은 정말로 끝이 없습니다. 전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공상과학 만화, 그 드라마, 영화나 이런 것들을 되게 흥미로워하고 그것을 볼 때 가슴이 설레기도 하는데, 왜냐면 이 모든 것의 가능성이 이미 하나님께서 주셨던 거죠. 그것을 볼 때 느끼는 경이와 탄성, 놀라움, 그 모든 것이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고, 문화 명령이라는 것, 생육하여 번성하여 땅에 충만한 그 명령 가운데 그 모든 것을 보고 발견하고 개발시키고 살아가라고 하는 명령이 있는 것입니다. 언제까지나 어, 짐승 가죽 허리에 두르고 우가차카 우가차카 하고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기술의 발전, 그것이 좋은 방향으로 발전해야겠죠. 어, 그런 것들 또한 모두 다 하나님 뜻 가운데 우리에게 이미 처음부터 아담에게 주어졌던 명령이고 또 지금 오늘 노아에게 주어진 명령이기도 합니다. 언약이 새로워집니다. 어, 구체, 어, 근, 근간이 되어 어, 어, 언약의 내용은 문화명령을 통해서 어, 드러났고, 그러나 어떤 구체적인 내용이 조금 바뀌죠. 어, 왜냐하면 이제 상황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래서 어, 언약이 갱신되면서 새로워졌던 내용 중에 하나가 이제 동물을 먹어도 된다. 육식을 해도 된다. 그전에는 그 채식만이 가능했지만 어, 일시적인 지구의 황폐화가 되어 있는 상황 가운데 어, 인간이 고기를 먹어야 하는 필요들이 있었고 어, 그런 상황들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육식이 허락되지만 피째 먹지는 말라. 그리고 그 이유가 생명이 그 피에 있다라는 그것들을 하나님께서 강조하셨죠. 그리고 어, 되게 중요하게 하나님께서 강조하신 내용이 사람을 죽이지 마라입니다. 이것은 한편으로는 섬뜩한 명령이세요. 이게 왜 섬뜩하냐면 인간의 본질을 되게 잘 아시는 거죠. 고기를 먹어도 된다고 하셨잖아요. 고기를 먹으면 안 된다. 피째 먹지 마라. 생명이, 거기엔 생명이 있다 하시면서 바로 말씀하시는 게 사람을 죽이지 말라고 하십니다. 어, 십계명을 주어기, 십계명이 주어지기 한참 전에 하나님께서 아직 언약이, 제대로 된 언약이 이렇게 완성되지 않았던 때 특별히 <laughs> 강조하시는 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이기도 하고요. 어, 인간을 너무나 잘 이해하고 계신 거죠. 동물을 먹어도 되는 어, 상황이 되었을 때, 아, 이제, 이제 인간을 먹게 되는 인육 어, 상황이 충분히 도래할 수 있다라는 것을 주님께서 아시고, 어, 사람을 죽이지 말라. 사람의 생명의 중요성을 얘기하시고, 거기 함유되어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인간을 먹어서 안 된다. 네, 제가 너무 깊이 읽은 걸까요? <laughs> 불필요한 것까지. 네, 그렇게 보입니다. 이, 이, 그 원시 부족 사회나 이런 데서 인육의 전통이 있는 경우가 많이, 많이 있고요. 아, 그, 그, 종종 있고요. 많이 있지 않지만, 어, 그런 경우에 그런 식인 습관이 있을 때 이렇게 그런 전염병 같은 것들이 돈다고 이렇게, 이렇게 무슨 병이더라, 무슨 웃음병 같은 게 걸린대요. 그게 이제 잠복기가 육 개월에서 팔 년 정도 되는 건데, 예, 신경이 뭐 마비되면서 얼굴이 웃는 표정으로 이렇게, 이렇게 고통받으면서 죽는다고 합니다. 아무튼 어, 그런 현상들이 일어나고 그런 인육 습관이 있을 때 그 종족이 오래가지 못한다고 하는데요. 아무튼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고기를 <laughs> 먹어도 된다고 하시면서 사람을 죽이지 말, 말 것을 강하게 명령하신 것에는 여러 가지 그런 어, 함의되어 있는 것들, 앞으로 자연스럽게 인간들이 할 수 있는 행위에 대해서 경고하시면서 그렇게 하지 말라라고 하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이 율법은 어, 말씀드렸지만 아직 율법이 언약, 언약을 주어주면서 율법이 정확하게 다 세워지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특별히 강조하시면서 시작하신 것은 그만큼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또한 과거에 어, 이런 이렇게 사람이 사람을 죽이는 아담 그 홍수 이전의 시대가 얼마나 그런 어, 이렇게 폭력이 횡행하는 사회였는지 또한 어, 이렇게 함의하고 있습니다. 영웅들이 도래하고 거인들이 도래해서 어, 전쟁이 있었던 그 시대에 얼마나 많은 사람을 죽이는 일들이 있었던 것인지 또한 우리는 어, 어, 숨어있는 문맥 가운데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 율법은 어, 소극적으로는 직접적으로 인간을 죽이거나 해치지 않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적극적으로는 모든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에 걸맞는 삶을 살아가도록 서로 능동적으로 도와야 함을 어, 의미하기도 하죠. 어, 살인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 가운데 그 이유가 그, 그 인, 모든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 image of God, 어, 하나님의 모습으로 창조되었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즉 사람을 해치거나 사람을 욕하거나 음, 사람을 죽이는 이러한 행위는 하나님의 형상을 욕하고 훼손하고 죽이는, 어, 파괴하는 그런 행위인 것이죠. 악한 마귀는 그것을 즐거워하겠죠. 하나님을 대적하고 어, 하나님과 비기기를 원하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어, 가리우고 하나님을 자신의 수준으로 떨어뜨리기를 또한 어, 바라고 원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어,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어, 자신의 형상을 부으신 인간이 어, 그런 인간에게 그런 비참한 일들을 행하지 말 것, 그것을 훼손하지 말 것, 하나님의 이미지에 대해서 어, 훼손하지 말 것을 이야, 말씀하십니다. 어, 인간, 인, 어, 우리가 이렇게 그가 비록 그 범죄자라고 할지라도 인권을 위해서 그를 존중하고 어, 존중하고 그 인권을 지켜줘야 하는 이유는 그 안에도 여전히 남아있는 하나님의 형상, 이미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인권의, 인권은 사람에 대한 권리라고 하지만 또 그 이면에는 그 인간을 지으신 하나님에 대한 경외와 어, 존중의 의미가 있다고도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씀을 지키기 위해 가난과 문병, 문맹, 질병, 그리고 모든 종류의 인간을 인간답지 못하게, 하나님 형상으로서 살아가지 못하게 막고 있는 사회 구조적인 모든 악에 대해서, 악의 문제에 대해서 저항하고 어, 싸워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싸워야 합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위해서 각 사람에게 다른 은사와 능력을 주셨습니다. 어, 왜냐하면 각 사람은, 어, 각 사람이 어, 처하고 직면하게 될 수많은 악의 문제에 대해서 다양한 방식으로 반응하고 다양한 방식으로 저항하고 다양한 방식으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해 주셨, 아, 해, 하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어, 단순히 직접적인 복음을 전하는 것, 그것을 넘어서서 어, 하나님의 형상인 인간들이, 인간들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살아가지 못하도록 하는 모든 종류의 악에 대해서 우리는 자신의 은사를 발견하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누구이고 무엇을 잘할 수 있고 무엇을 즐겁게 할 수 있고 무엇을 어, 잘할 수 있는지를 파악해서 어, 그 소명의 자리 가운데로 들어가야 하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교육자가 되겠고요. 어떤 사람은 목사가 되겠고 어떤 사람은 또 사회 개발하는 사람이 될 거고, 아니 삶의 현장에서, 모든 삶의 현장에서 어, 사랑하는 어, 사람들을 지키고 보호하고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어, 마땅히 누려야 할 그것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도와 돕고 어, 인도해 줘야 하는 것이죠. 어, 모든 부모는 일 차적인 그런 책임을 지고 있습니다. 어, 어머니라는 직업, 아버지라는 직업은 일 차적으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에 대한 책임을 지고 그 일을 감당하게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일 차적으로 내게 주어진 삶의 현장을 돌보고 그 현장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살피는 것, 음, 자녀를 돌보고 부모님을 섬기고 형제를 사랑하는 것은 대단히 일 차적으로 중요하고 직접적인 모든 사람이 공통적으로 주어진 부르심과 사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그것이 생각보다 쉽지 않은 경우들이 많이 있다는 것들을 또한 접하게 어, 되죠. 어, 저는 이제 동생이 이렇게 정신지체 이 급 어, 자폐가 있습니다. 어, 여전히 계속 기도하는 것은 이 동생이 한 개인으로서 능동적으로, 능동적으로 자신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고, 음, 제가 할 수 있는 수준에서 여러 가지를 했지만 어, 아직도 참 많이 부족한 것들을 느끼고 그 한계들을 봅니다. 어, 개인에게 이렇게 주어져 있는 어, 삶의 현장 가운데 주어 주신 그런 책임들을 어, 하나하나 묵상할 때 때로 무겁게까지 느껴질 수 있는데요. 우리가 그것들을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다 감당할 수 없다는 것 또한 하나님은 알고 계시죠. 다만 우리가 그것을 잊지 않고 오늘 나에게 주어진 것을 오늘 내가 감당할 수 있는 크기만큼 감당해내는 것, 놓지 않는 것, 어, 그것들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고 또 그렇게 애쓰는 우리에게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 또한 주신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그 언약을 어, 갱신하시고 다시 확인하신 이후에 어, 노아에게 시각적인 의미로 시각적으로 그것을 확인하십니다. 그 언약의 표지를 보여주시는데요. 어, 그것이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무지개입니다. 노아에게 무지개를 보여주시면서 약속하시죠. 내가 이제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으니 이제 이 구름을 보는 자마다 내가 다시는 홍수로 인간을 멸망하고 세상을 멸망시키는 심판을 하지 않겠다고 다짐한 것을 어, 기억할, 기억해라. 그리고 그것이 내 표지다. 이, 이 무지개라는 것은 빛입니다. 빛, 라이트, 라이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세상이 멸망하기 전까지 어디에서든 어, 볼 수 있습니다. 빛이 있는 곳에는 어, 무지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이죠. 어, 이 언약은 영원한 언약이고 멸망, 세상이 완전히 사라지기 전까지는 어, 깨어질 수 없는 어, 그런 언약이 됩니다. 제가 오프닝에서도 이야기했지만 이 무지개라는 표현이 그 이렇게 활이라는 표현과 같은 표현인 것, 중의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이라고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처음엔 무지개라는 표현이 더 좋았는데 말씀을 곱씹고 생각할수록 이것을 활이라고 했을 때 오히려 마음에 더 깊이 와닿는 것을 느낍니다. 내가 활을 구름 속에 두었다. 이거 무슨 얘기인가? 내가 공격 무기를, 내가 공격할 심판의 도구를 걸어두겠다. 그래서 이제 무지개가 이렇게 보면 이제 활 모양이잖아요. 이제 화살을 매겨서 이제 사냥을 하거나 어떤 이제 공격하는 무기가 되는데, 이, 이것을 무지개라고 하면 낭만적이죠. 마치 제가 표현했던 것처럼 장미꽃 한 다발을 주면서 내 우리 화해 표시로 꽃을 선물하는 것 같, 같다면, 내가 활을 구름 속에 두었다고 했을 때 그 휘어진 그 무지개를 하나님의 활이라고 어, 이렇게 중의적으로 해석하게 됐을 때, 하나님께서 이제 내가 나, 내가 내가 세상을 심판할 수 있는 공격 무기를, 공격의 수단을 어, 버리겠다. 내가 나에게서 떨어뜨려 놓겠다. 그래서 내가 다시는 너희를 심판하지 않겠다. 내가 공격하지 않겠다라고 하시는 것이 느껴지는 거예요. 또한 어, 어, 그런 정서 있지 않습니까? 아, 아버지가 아들을 체벌한 이후에 그것이 너무 마음에 아파서 그 앞에서 어, 그 체벌했던 회초리를 이렇게 부러뜨리면서 어, 그 마음이 아픈 거죠. 그 마음의 아픔을 표현하면서 내가 다시는 너를 때리지 않겠다 라고 약속하는 것 같은.
제가 너무 드라마를 쓰나요? <laughs> 또 마음이 그렇습니다. 묵상하면서 아, 이걸 활이라고 해석했을 때 아, 홍수의 그 시간을 지난 직후잖아요. 그것이 하나님에게 얼마나 아픈 마음으로 이렇게 행해졌던 일인지. 그래서 마치 저는 그렇게 그런 장면이 연상되었어요. 하나님 스스로 공격 무기인 두 손을 이렇게 묶으시고 뒤로 묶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손을 묶어버리는 거예요. 내가 나 다시는 너에게 손대지 않겠다. 다시는 때리지 않겠다 하면서 마치 손을 묶어서 쓰지 않기로 결정한 것을 자녀에게 보여주시는 것처럼. 그것이 더 확장되어서 나가면 어, 나의 잘못으로, 인간의 잘못으로 더 이상 인간을 심판하고 세상을 심판하지 않는 대신 자기 자신을 심판하신 그 사건, 십자가의 사건까지 이 확장되어져서 어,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무지개를 보이, 보여주시면서 내가 내 활을 구름 속에 두었다. 내가 공격하는 무기를 갖지 않겠다. 어, 예수님 어, 인간들에게 맞으시면서 모욕당하면서 어, 어떤 이들은 침을 뱉고 어떤 사람은 채찍을 치고 어떤 사람은 돌을 던지고 어떤 사람은 모래를 던지는 그런 상황 속에서 공격하지 않으셨잖아요. 왜 공격하지 아, 않으셨습니까? 이미 그분의 공격 도구는 사용하지 않기로 우리에게 약속하신 거예요. 내가 너에게, 인간에게, 사랑하는 자녀들을 향하여 나의 공격 무기 사용하지 않겠다. 그래서 어느 마을엔가 하나님이 예수님께서 기적을 어, 어, 그 예수님이 영접하지 않는 마을을 보면서 제자들이 화가 나서 지금 당장 하늘에서 불을 내릴까요? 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 말리시잖아요. 베드로가 칼을 뽑아서 예수님 잡아가면서 저항할 때 예수님 말리시잖아요. 충분히 싸우실 수 있, 있는 분이죠. 충분히 심판하실 수 있는 분이시죠. 그런데 이 노아에게, 노아의 무지개를 보여주시면서 선언하셨던 그 선언, 내가 내 공격 무기를 내려놓겠다. 내 활은 내 저 구름 속에 두었다. 손, 어, 내가 다시 집지 않겠다. 그래서 너희가 나를 때리면 난 맞고 채찍질하면 맞고 모욕하면 그것을 듣겠다. 라는 것으로 확장되어서 어, 저에게 이렇게 묵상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그런 것이라는 것. 어, 우리의 죄의 대가를 스스로 뒤집어 쓰시고, 그래서 우리 그, 그 죄로, 죄를 향한 그분의 돌진, 죄를 보시면 주님은, 하나님께서는 죄가 없으신 분이기 때문에 죄를 보면 돌진하셔야 되는데, 그 돌진은 우리에게 행하시, 향하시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 자기의 독생자신 예수님께 어, 부으시게 되는 그 근거가 오늘 노아의 홍수, 그리고 그 이후에 어, 언약, 이 사건에서 근거하고 있다는 것들을 어, 또 보게 되었습니다. 어, 이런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참 그분께 잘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아, 예수님께 잘하고 싶다, 하나님께 잘하고 싶다. 선교지로 나와서 어, 이렇게 섬기고 있지만 좀 더 잘하고 싶은데 잘 못한다. 그래서 아쉬운 마음 또 들고 어, 또 다시 마음을 일으켜서 그분께 좀 더 잘하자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 삶의 현장에서 한국도 많이 덥고 습하고 또 여러 가지 힘드신 상황들 많이 있죠. 어, 굳이 뭐 세계복음화 이런 거 아니더라도 삶의 현장에서 가족과의 관계, 부모님과의 관계, 자녀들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가운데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는 거 어, 쉽지 않으시죠. 때로 가열차게 나도 반격하고 공격할 수 있는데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이 오히려 덕이 되는 상황, 그렇기 때문에 참아야 하는 상황, 아, 그런 많은 상황 가운데서 어, 하나님 은혜로 잘 참으시고 주님께서 노아에게 나의 활을 무지개 속에 두었다, 아니 구름 속에 두었다 하시는 것처럼 어, 우리가 대거리 할 수 있고 싸울 수 있는 우리의 무기도 어, 너무 쉽게 내 손에 잡히지 않도록 저기 조금 멀리 두는 것은 어떨까요? 쉽지 않은 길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닮는 길입니다. 저도 그분은 조금 더 닮고 싶습니다. 한 주간 승리하시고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어, 살아가시기를 축복하고요. 어, 하나님 더 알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